보면 볼수록 대한민국의 이념적 갈등이라고 하는 게 나라의 국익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한 국익으로 연결되는 건지, 아니면 진짜 진심으로 기회주의자적 상황으로 만들려고 하는 건지, 이거를 봐야 돼요. 대한민국이 망해갈 때, 조선이 망해갈 때 도와주었던 수많은 독립군들의, 아니면 독립투사들의, 아니면 독립을 염원했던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나아가는 것, 이것이 나쁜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 방향으로 가야 돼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나라를 팔아먹지 않기만 해도 괜찮습니다. 진짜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. 무역 거래를 하는 거랑 나라를 팔아먹는 거랑 엄연히 달라요.